안녕하십니까, 드럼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어, 스테이지 커스텀 야마하의 대표 모델이죠. 이 모델을 언박싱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많이 개봉을 해봐가지고 조립을 많이 해봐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어떻게 포장이 돼 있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마하 스테이지 커스텀은 이 큰 박스 하나에 어, 다섯 개 우기통과 그 다음에 뭐 부품, tom holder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스탠드, 페달, 이런 하드웨어 팩이 여기 옆에 있는데 여기 한 박스에 또 들어있습니다. 총 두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포장이 좀 빡셉니다. 이거 하나가 너무 무거워요. 자, 일단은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 안에 지금 다 포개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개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floor tom 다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설명서, 그 다음에 드럼 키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드럼 피예요. 베이스 헤드하고 floor tom 헤드 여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딱 이거 보시면 이렇게 tom holder, 아, tom 십이 인치, 아, tom 십이 인치가 이렇게 포개져 있고 floor tom이 포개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또 십이 인치, 십이 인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에 또 이렇게 파손되지 말라고 이렇게 다 들어 있는데, 자, 그리고 이렇게 floor tom, floor tom은 이렇게 헤드가 그 장착이 안 돼 있어요. 조립이 안 돼 있고 따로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tom, 아, 후프, 십육 인치 후프 이렇게 두 개가 겹쳐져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요거, 요 박스에는 tom holder랑 그 다음에 조립할 때 쓰는 뭐 클럽, tension rod 이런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스네어 드럼, 스네어 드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 요거 베이스 드럼. 자, 베이스 드럼도 보시는 것처럼 헤드가 장착이 안 돼 있죠. 조립을 하셔야 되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프, 밑에 후프가 또 깔려 있고, 얘네들이, 어, 조립은, 어, floor tom, 그 다음에 베이스 드럼은 조립이 안 돼 있고, 나머지 tom 십, 십이, 그 다음에 스네어 요거는 조립이 돼 있어요. 대신 튜닝은 다 안 돼 있어요. 튜닝을 직접 다 하셔야 됩니다. 하시면 이렇게 스네어가 들어있죠. 보이시죠? 스네어.
이게 오늘 조립 튜닝을 해서 이 부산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할까 하다가 제가 이제 갑자기 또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Top holder. Top holder가 들어있어요. 이건 뭐 굳이 개봉 안 할게요. Top holder 들어있고, 그냥 부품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건 claw. Claw라는 건데 뭐 갈고리란 뜻이에요. 가지고 그 베이스 드럼 조립할 때 쓰는, 예, 그런 베이스 드럼에 쓰는 부품입니다. 그리고 tension rod가 긴 거 베이스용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floor tom 조립할 때 쓰는 좀 짧은 거 top용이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부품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끝이에요. 뭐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지 않는 페달, snare stand, hi-hat stand, cymbal stand 두 개. 요거는 어, 한 박스 하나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 하드웨어 팩이라고도 부르고 하드웨어 세트라고도 부릅니다. 이렇게. 아, 이쁘죠? 이게 또 세팅하면 진짜 이뻐요. 자, 요거 이제 아까 말씀드린 헤드 요렇게 들어있어요. 베이스용, floor top용 두 장씩. 요거는 프론트, 베이스는 이렇게 약간 power stroke 계열의 단피에 머플링 되어 있는 어, better head하고 front head. Front head에도 이렇게 머플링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구멍은 뚫려 있지 않아요. 근데 다 조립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면 일단 floor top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지금 튜닝까지는 좀 어렵고 영상에 다 담기가 어려울 것 같고 조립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살짝. 그리고 나중에 제가 조립 영상, 그 다음에 세팅 영상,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뭐 snare stand 세팅, 조립 방법, 뭐 하이햇 스탠드 조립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세부적으로 찍을 예정이니까. 후프는 옛날에 테이핑을 살짝 해놔가지고 이렇게 좀 쪼개 이렇게 뜯으셔갖고 아주 기스나지 말라고 얘를 아주 꼼꼼하게 아주 싸맸습니다. 네, 다 뜯어야 돼요. 아, 이 짜증나요, 이거 뜯는 거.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돌려서 다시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Tension rod 짧은 게 있다고? Tension rod 짧은 거. 짧은 거를 제가 끼는 거예요, 이렇게. 여덟 개입니다. 팔 홀짜리. 요거는 안 들어있어요. 저희 그냥 장비예요. 아. 자, 밑에 피도 똑같이 동일하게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반대로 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거 잠깐 두고 이 베이스 드럼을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베이스 드럼.
자, 베이스 드럼 조립하실 때 여기 보시면 요건 이제 spur라고 하거든요. 이 베이스 드럼 다리인데 다리 부분 쪽이 프론트예요. 프론트. 요거 때리지 않는 쪽, 안 때리는 쪽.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아셨죠? 요렇게. 네, 저는 뭐 이렇게 순서는 딱 정해진 건 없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때리는 쪽, 때리는 쪽부터 하는 편입니다. 뭐 상관없어요. 어느 쪽을 하시든지. 때리는 쪽을 보통 batter head라고 불러요. Batter head. 자, 이 후프를 또 보시면 하나에는 요렇게 뭐가 부품이 하나 있죠? 요거는 페달 물리는 부분인데 여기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여기 붙어 있어요. 요 페달 물리는 쪽, 요게 이제 때리는 쪽이, 요게 때리는 쪽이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가 후프 풀렀죠, 열심히. 그런 식으로 이렇게 테이프만 딱 끊어질 정도로 이렇게 하고 다 또 푸셔야 돼요. 이렇게 때리는 쪽, 여기 밑으로 가게끔 하시면 돼요. 밑으로. 여기가 위에요. 여기 tom-tom bracket 쪽이 위입니다. 베이스 브라켓. 그 밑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claw 말씀드렸죠? 이 claw 갈고리 모양. 요것과 이 tension rod를 같이 결합을 해서 얘를 이제 잡아줄 거예요. claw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호치키스로 이렇게 다 클립이 돼 있는데 다 푸셔갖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풀어요. 이렇게 빼줍니다. 버리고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대충 위치만 일단 잡아주는 거예요. 때리는 쪽을 한 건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뒤쪽은 이제 이제 보이는 쪽, 프론트 이쪽은 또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아, 아까 그 floor tom 다리 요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어, 이제 언박싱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까 요거 보여드렸죠. 요거 요거 floor tom 다리. 얘는 어디 쓰는 부품이냐면은 여기 floor tom 보시면 여기 꼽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 꼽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세 개가 들어있는데 여기 세 개를 꽂으시면 돼요. 하나씩. 근데 간혹 가다가 얘를 이렇게 반대로 꽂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대로 꽂고 세팅을 하면 높이 조절이 되게 애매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밑에 부분에다 이렇게 꽂아야, 꽂아야 돼요. 밑에서 이렇게. 아셨죠? 이렇게 꽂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꽂아야 된다. 그럼 간혹 한 가끔 있었는데 floor top이 너무 세팅이 낮아요. 그거는 얘를 이렇게 반대로 꽂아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기까지 야마하 스테이지 커스텀 all 버찌 어, 언박싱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